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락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음, 장암역에서 출발해서 성림사를 거쳐서 기차바위, 홈통바위죠. 홈통바위로 그, 어, 올라온 다음에 수락산의 정상인 주봉에 올라가서 음, 식사도 하고 거기서 사진과 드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에, 현재 있는 위치까지 에, 배낭바위, 에, 철모바위를 지나쳐서 현재 있는 위치까지 에, 오면서 아, 소나무와 그런 그 바위를 중심으로 사진을 좀 찍고 어, 쭉 어, 진행해 왔습니다. 어, 역시 이제 이곳에서 아, 하산을 할 때는 아, 그 코끼리 바위, 그 다음에 하강바위, 뭐 이렇게 쭉 바위들을 거쳐서 내려가면서 수락산역으로, 어, 수락산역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 수락산을 저도 사실은 에, 좀, 어, 상당히 오랜만에 그 오는 것 같습니다. 에, 평소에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북한산과 아, 도봉산을 주로 찾다가 아, 간만에 수락산에 와서 보니까 아, 상당히 그, 아, 멋있네요. 물론 어, 좀 더 일찍이 예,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어 있을 때 그때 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지만은 뭐 어쨌든 이 수락산 역시도 바위산이기 때문에 예, 멋진 그런 그 이런 기암괴석들이 또 암릉들이 예, 상당히 그, 아, 많이 있어가지고 어, 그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여기서 좀 더 그 사진을 찍고 어, 하산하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하산은 어, 제 뒤로 바라보이는 에, 코끼리 바위 그리고 하강바위를 거쳐가면서 수락산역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쭉 어, 지나오면서 찍었던 그 사진들과 아, 영상들을 잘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멋있게 아, 보일 수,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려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Cold like zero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big shoes, check out the crease. Flow like I'm Bigfoot, step on the beat. Make a man's run till he step out the cleats. When the whole place scream, gotta get out the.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